해외에서 오는 한국 관광객들은 한국에서만 경험해 볼 수 있는 것들에 행복해하기도 하고 놀라워하기도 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편리함하면 한국이라는 말이 떠오르는 문화가 있다고 하는데요. 많은 외국인들이 빠져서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는 편의점 문화입니다. 한국 편의점은 시골에 가도 하나쯤은 볼 수 있을 정도로 흔하기도 하고 시간 제한을 두지 않기 때문에 새벽에도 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외국에서는 볼 수 없는 한국만의 특색을 가지고 있는 건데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더욱 흥미를 가지는 거라고 볼 수 있죠. 유럽을 포함한 서양에서는 대부분 24시간 동안 문을 열어 영업하는 편의점이나 슈퍼마켓을 찾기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쉽게 24시간 운영하는 편의점을 찾아볼 수 있다는 점에 충격을 받는 건데요. 그 외에도 다양한 식품 종류나 생활용품을 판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택배 서비스나 활어회 같은 신선식품 배달 서비스, 빵이나 즉석 음식 제조까지 하고 있는데요. 이런 사실을 접한 외국인들은 한국 편의점 문화에 대해 굉장히 놀라워합니다. 한편 어떤 해외 블로그에 한국 여행 중에는 간단하게 금방 해먹을 수 있는 다양한 음식들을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글이 올라와 화제입니다. 한국 편의점과 관련된 글로 10가지 편의점 음식을 순위별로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그중 일부만 얘기해보자면 첫 번째는 삼각김밥입니다. 빠르고 심플하게 식사 끼니를 때울 수 있고 맛도 좋아서 가장 선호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도시락이라는데요. 한국에서도 빠르게 식사를 끝내는 사람들이 증가하면서 편의점 도시락의 퀄리티가 높아졌다고 말하고 있죠. 세 번째는 떡볶이라고 합니다. 만약 한국의 매운맛을 시도해보고 싶다면 체험판 느낌으로 편의점 떡볶이 먼저 먹어보는 것을 추천하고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핫바, 인스턴트 누들, 불닭볶음면 등을 순서대로 설명하고 있죠. 한국 편의점의 대표로 불리고 있는 쿠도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에 노출된 후 외국인들에게 엄청난 인기를 끌었다고 합니다. 인증샷 성지로 불리면서 나이 불문 해외 사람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았고 해외로 진출하는 편의점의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한국 편의점에 환장하는 외국인들이 많은 것 같네요. 그런데 최근은 아니지만 한 외국인이 이것과 관련한 게시물을 올렸습니다. 한국 편의점에서 어떤 종류의 신선한 음식을 가장 좋아합니까? 라는 질문과 편의점 음식 사진을 같이 올린 건데요. 이를 본 외국인은 한국 편의점에서 파는 매운 치킨은 내가 환장하는 음식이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내가 가는 편의점마다 항상 팔고 있어. 어디를 가도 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 라는 댓글을 달기도 했습니다. 그럼 이와 관련된 외국인들의 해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삼각김밥 제외하면 난 매운 치킨 샌드위치를 편의점 음식 중에 제일 좋아해. 가끔 버거도 먹긴 하는데 편의점에서 사는 버거나 샌드위치는 재료가 가득해서 빵의 가장자리가 약간 단단한 게 맛있더라. 난 한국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브리토를 엄청 좋아해. 브리토가 없다면 샌드위치를 2순위로 먹기도 하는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고 꽤 괜찮은 옵션이야. 진짜 점심 먹을 시간이 없을 때 항상 편의점에서 점심을 해결하는 편이야. 종종 두 개의 삼각김밥과 초콜릿 우유를 먹지. 난 특히 고추맛이 나는 삼각김밥을 좋아하는 편이야. 만약 고추맛이 없다면 다른 맛도 먹긴 해. 한국 편의점에 더 많은 스프를 팔았으면 좋겠어. 난 스프를 너무 좋아해서 자정에 스프를 사기 위해 항상 편의점에 들러. 아, 그리고 노란 쌀을 곁들인 CU 편의점의 프라이드 치킨도 좋아해. 멜론 아이스크림 바를 제일 좋아해. 난 채식주의자인데 편의점에는 채식식품이라는 라벨이 따로 안 붙어있는 상품들이 더 많더라고. 한국 편의점은 그런 상품이 많아졌으면 좋겠다. 편의점에서 파는 도시락을 좋아한다. 항상 하나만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뒤쪽에 숨겨있는 도시락들이 있어. 듬뿍 햄치즈는 한국 편의점에서 가장 외국인 친화적인 샌드위치지만 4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한 번도 제대로 못 먹었다. 내가 가는 편의점에서는 듬뿍 햄치즈 인기가 엄청 많은가 봐. 난 수업 들어가기 전에 항상 아침을 편의점 음식으로 먹어. 이게 잘못됐다고 하는 사람들은 제대로 된 인생을 살아보지 못한 거야. 예전엔 부대찌개 도시락이 항상 나왔었는데 무슨 이유인지 몰라도 갑자기 사라졌어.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무슨 이상한 이유 때문에 판매를 중단했다고 하던데 대체 왜 그렇게 한 건지 너무 슬프다. 최근에는 제육삼밥 도시락을 자주 먹고 있어. 휘핑크림을 곁들인 과일 샌드위치는 좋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신선한 과일과 결합된 삶은 달걀은 가볍고 건강한 식사에 좋은 영향을 미친다. 난 삼각김밥을 미친 듯이 좋아하는 사람인데 한 번은 식중독에 걸린 적이 있었어. 배가 아파서 사경을 헤매고 있는데도 삼각김밥은 포기할 수가 없더라. 그래서 계속 먹다가 더 심해진 적이 있었어. 편의점 참치김밥은 유명한 김밥 전문 식당에서 파는 것보다 훨씬 맛있고 퀄리티가 높아서 내가 자주 찾는 메뉴야. 안 먹어본 사람이 있다면 꼭 먹어보길 추천할게. 나도 그렇고 내 친구들도 모두 한국 편의점에서 파는 바나나 우유를 정말 좋아해. 바나나 우유는 어떤 편의점에 가도 어렵지 않게 구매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 가끔 어떤 음료는 마트에서만 판매를 하기도 하잖아. 사진에서 보이는 어떤 것도 신선한 음식이 아닌 것 같은데? 냉동식품이거나 유통기한을 위해 가공된 음식들이야.
편의점에서 음식을 먹는 행동을 말리고 싶지는 않은데 만약 내 가족이었다면 못 먹게 했을 거야. 한국 편의점에서 사 먹는 계란과 햄 샌드위치는 자정에 먹는 음식 중 단연코 최고의 음식이라고 할 수 있다. 한국인들이 다양한 일을 한 번에 잘하는 이유가 여기서 드러난다. 학생 때 알바를 해도 여러 가지를 한 번에 해야 돼서 일을 잘할 수밖에 없겠어. 한국에서는 휴대폰과 편의점만 있으면 아무 걱정 없이 잘 살 수 있어. 한국을 처음 가본 사람들이라도 말이야. 이걸 더 이상 편의점이라고 불러야 하는 건지 모르겠다. 이젠 생선회까지도 편의점을 통해 배달받을 수 있다고? 너무 부럽다. 세상의 모든 이슈가 있는 곳. 세상을 말하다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